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작년에 환갑을 맞았습니다. 마음은 아직 청춘이고 아무리 안 늙은 척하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하여도 이미 먹은 나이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저는 늙었을까요? 안 늙었을까요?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본인이 너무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고 재미없고 따분하게 살면 늙은이입니다. 근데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무엇이든지 적극적으로 재미있게 도전한다면 늙은이가 아니라 젊은 청년인 것입니다. 그런데 재밌게만 산다고 존경받을 수 있는 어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60대 이후의 삶에 대하여 뭔가 단단하게 오해하는 게 있어요. 첫째로 많은 것에서 자유로워집니다. 그래서 그동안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분명한 것은요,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할 필요가 없어요. 즉, 내가 하고 싶은 걸 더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한 60년쯤 이 세상에서 살았으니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저마다 꽤 잘 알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정말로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이때부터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작년 4월부터 3주간 몰타에 있었어요. 이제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한다. 마음먹은 지 2주 만에 지중해 작은 섬 몰타로 어학연수를 떠났습니다. 혼자서요. 굉장히 실행력이 빠르죠. 주위 사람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혼자 해외 어학연수를 가다니, 그것도 환갑에. 저는요, 진짜로 어학연수가 가고 싶었어요. 영어 공부하는 게 정말 좋았거든요. 평소에 영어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몰라요. 같이 사는 아들이 엄마는 나 출근할 때도 영어 공부를 하더니 퇴근하고 와도 영어를 하네. 하루 종일 영어만 했어? 그럽니다. 실제로 많은 시간을 영어 공부하며 보냈어요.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단지 재미있어서요. 해외 어학연수를 젊었을 때는 꿈도 못 꿨죠. 지금처럼 누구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전 공부도 중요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일탈을 꿈꾼 것이죠. 살아오는 동안 힘들게 일만 하느라 혼자서 저만을 위한 시간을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어요. 역시 효과 만점이었습니다. 낯선 공간, 낯선 풍경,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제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 생각보다 영어가 입에서 나오지는 않았지만 자신감은 만땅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고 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됐어요. 좋다, 좋아, 너무 좋다. 여행 내내 제 입에서 터져 나오는 말이었습니다. 기쁨이 충만하였죠. 그곳에서 저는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그 글이 한 권의 책이 되어 이렇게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다니 정말 감사할 뿐이죠. 왜 사람들은 나이가 들면 혼자 어학연수를 가거나 이런 일탈을 꿈꾸지 못할까요? 왜 엄두를 못 낼까요? 왜 혼자를 힘들어할까요? 저는 하고 싶은 걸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60대의 진정한 가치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만약 사람들이 그것만 더 알아챌 수 있다면 60대는 정말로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제 책의 내용 중에서 독자분들이 가장 재미있게 읽으신 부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저는 59살 어느 날 삶이 너무 외롭고 무료하여서 결혼 중개 앱에 가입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정말 떨리더라고요. 자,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인생 망치는 거 아닌가? 나쁜 사람에게 걸리면 어쩌지? 걱정을 하면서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깜짝 놀랐어요. 무려 54명의 남자들에게 메시지가 와 있는 거예요. 우와, 모든 남자들이 다 거기다 있더군요. 저는 한 사람씩 프로필의 조건을 보면서 학벌은 좋은지, 재산은 어느 정도인지, 월수입은 얼마인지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했지요. 사실 그 프로필이라는 것이 검증된 것도 아니어서 다 믿을 수 없다는 것도 잘 알지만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인사를 하고 문자를 나눴는데요. 한 100명쯤 하고는 문자를 하고 20명과는 통화를 하였고 직접 만난 사람은 4명이었습니다. 처음 통화를 하게 된 분은 은퇴한 전직 교사라고 하였어요. 프로필이 화려하더라고요. 60대 초반으로 왕성한 SNS 활동을 하고 글쓰기 강의도 하고 시도 쓰며 캘리그라피도 상당한 실력이더라고요. 전화통화를 하는데 열정이 넘치는 목소리더라고요. 그는 제가 마음에 든다고 하였고 저도 호감이 갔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기로 하고 아침 저녁으로 통화를 했죠. 요즘 사람들 너무 돈돈 하는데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는 조그만 아파트를 가지고 있으며 적지 않은 연금이 나와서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대요. 솔직하고 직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되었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쁜 일정을 보내는지 늘 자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더라고요. 특히 우리나라 정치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을 하였는데 주사파 빨갱이들이 문제라는 것이에요. 전 정권 때 얘기니까요. 이분은 아침부터 밤까지 태극기를 들고 앞장서시는 분이더라고요. 저는 조심스럽게 정치색이 너무 강하신 것 같아요 하고 말하니 그런 거 걱정하지 말아요. 내가 만나서 다 이해시켜 줄 수 있어요. 내가 설명해 주면 내 말이 맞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아, 그는 너무나 자신 있게 말해서 저는 더 이상 그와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사상이 맞지 않아 틀어질 거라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말이에요.
첫 번째 만난 사람은 그렇게 끝났고요. 두 번째 만나기로 한 남자는 1년 동안 제주살이를 위해서 제주도에 가 있다고 해요. 만나기로 하고 신촌의 카페를 가던 중 그 남자에게 전화가 왔는데요. 도착은 했으나 카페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는 것이에요. 뭐지 이 사람? 오랜만에 서울에 와서 적응이 안 되나 생각했죠. 이 남자는 내가 갈 때까지 카페 밖에서 기다렸다가 길에서 어중간하게 인사를 나눴어요. 근처 조용한 곳을 찾아 한참을 걸어 사람이 뜸한 곳에 조용한 식당을 찾아 들어갔어요. 첫 만남에 설렁탕을 시켜놓고 앉았는데 딱히 뭐라 말할 수 없는 그냥 인상 좋은 동네 아저씨 같았어요. 그는 말이 없었고 요즘 남자들 말 잘못했다가 수갑 차는 세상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여자 만나기 무섭대요. 무서운데 어쩌려고 제주도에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어요. 처음 만남에 뭐 드라마틱한 게 1도 없더라고요. 저는 기운이 빠졌죠. 그리고 그냥 헤어졌어요. 또 다른 남자하고는 만나기 전에 전화통화를 시도 때도 없이 많이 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전화하여 잘 잤냐, 자기 생각 얼마나 했냐, 보고 싶다 그러면서 부드러운 목소리로 애교를 부려요. 저보다 3살이나 연하였는데 보기도 전에 자기야 그러더라고요. 자기야 뭐해? 자기야 오늘 내 생각했어? 자기야 밥 먹었어? 자기는 엄마와 둘이 사는데 결혼하면 새 아파트를 사서 분가할 거래요. 상황으로 봐선 바로 결혼이라도 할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만나는 날 어느 야외공원에서 보기로 하고 제가 먼저 도착하여 기다렸죠. 잠시 후 차가 한 대 도착하고 남자가 내리는데 딱 봤는데 그냥 아니더라고요. 못생기지도 않았는데 그냥 아니더라고요. 저는 헛웃음만 나왔습니다. 그리고 70대 초반의 어느 할아버지께서는 전직 고위 공무원이셨답니다. 이른 아침에 전화하여 일장 연설을 1시간이나 했어요. 중간에 끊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저보고 무슨 일을 하는지, 한 달에 수입은 얼마인지, 재산은 얼마인지 꼬치꼬치 물어요. 어이가 없었지만 뭐 솔직하게 대답했죠. 가진 거 별로 없고 수입도 쥐꼬리만 하다고요. 남자를 만나도 계속 일을 할 거냐고 묻더라고요. 뭐 남자가 돈이 많다면 일을 안 하고 싶다고 했죠. 그는 그게 문제라고 호통을 치더라고요. 자기는 서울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10억이래요.
여자도 그 정도의 재산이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어디 감히 자기 같은 남자를 넘보냐고 하며 여자가 팔자 고치려고 결혼하려는 것은 구시대적인 발상이래요. 남자 치닥거리나 해주면 된다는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설명해 주더라고요. 시대가 변했으니 동등한 위치에서 독립적 경제가 가능해야 한다고 했어요. 지금까지 여러 여자를 만났으나 그런 여자는 하나도 없었답니다. 모두들 자기 돈을 빼먹을 생각만 했대요. 죄송합니다. 저는 왜 남자를 만나려 했을까요? 이렇게 중개 앱을 통해 남자를 만난다는 것이 아주 쉽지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흥미진진한 에피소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저보다 3살이나 연하인 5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그런데 흰 티셔츠에 찢어진 청바지를 입었더라고요. 허여멀건 잘생긴 남자가 카페 안쪽에 테이블에 앉아있다가 저를 맞이해 주었어요. 오전 10시 동네 카페에서 그를 처음 만났고 첫날은 그렇게 인사만 하고 헤어졌어요. 그런데 그가 혼잣말로 너무 이쁘시다 그러는 거예요. 아, 뭐지? 저는 생각했어요. 며칠 후 우리는 재래시장의 허름한 식당에서 다시 만났어요. 그는 말을 어찌 잘하는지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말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처음이었어요. 자기의 파트너가 생기면 첫째는 이렇게 마주 앉아 막걸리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것. 둘째는 둘이 카트를 밀며 마트를 쇼핑하는 것. 셋째는 손잡고 걷는 것이랍니다. 빠져들지 않을 여자가 없죠. 모든 여성들의 로망이죠. 얼굴은 탤런트 이서진처럼 양볼에 보조개가 두 개 있어서 웃을 때마다 되게 귀엽더라고요. 우리의 대화는 깊이가 있고 이상적이며 서로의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었어요. 저는 너무 즐거웠습니다. 서로의 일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삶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코드가 잘 맞았어요. 그는 자기 어머니와의 관계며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이 사는 것을 은근히 과시하더라고요. 저하고 있는 동안에도 어머니에게 여러 번 전화가 왔어요. 가업을 이어받으시라고 성화시랍니다. 그런 그가 이런 허름한 식당을 좋아하는 것과 막걸리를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도 소탈하고 시민적이다 생각해서 좋았죠. 그를 세 번째 만나던 날 파주의 헤이리 예술마을에 분위기 좋은 카페에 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우리는 테이블 위에 두 손을 서로 맞잡고 눈을 보며 영화 촬영을 했죠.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과감하게 애정 표현을 했어요. 저는 황홀함에 빠졌죠. 남이 보기에는 그런 꼴불견이 없었을 것입니다.
예쁘게 꾸며진 헤이리 마을을 천천히 걸으며 알콩달콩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그는 중간중간 나의 성격과 외모에 대한 칭찬을 해요. 좋았죠. 그 후로 세 번을 더 만났는데 자기가 운영하는 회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무실에서 업무 보는 사진을 보여주기도 하고 자기를 과시하기 위함인지 멋진 사진들을 스마트폰에 많이 가지고 다녔어요. 본인이 프랜차이즈 창업 관련 책도 출판하였다고 하였어요. 저도 그가 출간한 책과 명함에 회사 이름과 주소를 다 검색해서 확인했죠. 포털에 이름을 검색하면 나오는 사람입니다. 출간한 책과 실명과 함께 사진도 나왔으니까요. 창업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한 것 같았습니다. 이상한 점이 있다면 이렇게 완벽한 사람이 연상의 평범한 저를 좋아한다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이어 다섯 번째 만났을 때 자기 회사 일로 사람을 만나러 가는데 같이 가재요. 투자자인데 회사를 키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라고요. 제가 눈치가 빠르니 투자자라는 말이 나올 때부터 좀 이상했죠. 더구나 그런 장소에 저를 데리고 가는 것은 더 이상했죠. 한 시간이 지났는데도 투자자는 나타나지 않았고 그는 불안한 표정을 지으며 하는 말이 1,000만 원씩 100구좌를 만들어 10억을 받기로 되어 있었답니다. 그는 그때부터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여섯 번째 만나던 날 그는 나를 똑똑하다고 은근히 띄워주더라고요. 머리 돌아가는 게 빠르대요. 뭐 저도 살 만큼 살았으니 그 정도의 머리가 돌아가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는 저에게 자기 회사에 투자합니다. 1,000만 원짜리 세 구좌만요. 그때 저는 머리가 빨리 돌아갔죠. 그는 계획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저에게 접근한 것이에요. 사실 첫날부터 이상했습니다. 나이에 맞지 않는 차림새, 첫날 예쁘다고 혼잣말처럼 흘린 것, 적극적인 스킨십, 재래시장 구석의 식사, 경제적으로 넉넉하다고 과시하는 것, 전화가 오면 어머니라고 하는 것, 그리고 오늘 저보고 똑똑하다고 한 것까지 한마디 한마디가 만들어진 각본이었던 것이죠. 그는 원래 돈이 없었어요. 그는 값싼 곳만 찾아다녔으며 1, 2만 원 정도를 계산하는데도 한참이 걸렸어요. 지폐와 동전을 세워서 계산하곤 하더라고요. 처음부터 많이 이상했지만 지켜보기로 하고 만남을 계속해 보았죠. 자기를 믿지 않느냐, 자기가 거짓말할 사람으로 보이냐 그러더라고요. 어떡해요. 저는 실실 웃으며 생각해 보겠다고 하였어요.
그는 당장 대답을 해달라고 했고 저는 하루만 생각하고 내일 아침에 답을 주겠다고 하였죠. 다음날 아침 그가 전화를 해서 누나 3천만 해주라 하고 아주 절규를 하더라고요. 3천만 원만 있었으면 이 달달한 연애를 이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는 한때 책을 출판할 정도로 전문적인 노하우를 가지고 성공한 사업가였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던 그가 사업이 어려워지고 달리 돈을 벌 방도가 없어서 이런 궁리를 했을까요? 결혼 중개 앱이라는 어플을 통해 만난 사람과의 해프닝입니다. 물론 성과도 없었고 하마터면 사기를 당할 뻔했죠. 그러나 저는 재미있고 유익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해요. 저처럼 혼자 오랫동안 살아온 사람이 남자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사는 것보다는 직접 경험하여 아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나이에 제가 남자 좀 만났다고 뭐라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1962년생. 나는 60대를 맞이했다. 예순이 되니깐 비로소 알게 된 것들이 많다. 그동안은 치열하게 살아왔으니 이제부터 나는 재밌게만 살 것이다. 예순이 된 자기를 누가 말리겠는가. 혼자 지중해 몰타로 훌쩍 어학연수를 떠나겠다. 사방팔방지게 멋진 도서관을 찾아서 독서를 즐기고 여러 남자도 만나보겠다. 이혼하는 일이 사회적으로 금기시될 때 선구적으로 이혼의 본물을 트고 불안정한 생활에 시달리면서 아이 둘을 데리고 전국 방방곡곡 이사를 다녔다. 가슴 뛰는 연애는 나의 변치 않는 인생 테마이다. 60대가 노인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나는 60대가 진심으로 좋다. 나의 미래는 인생의 황금기일 것이며 가장 여유롭고 의미 있는 나날이 될 게 분명하다.